여러분, 그간 평안하셨습니까? 서재에서 전하는 말씀에 잘 오셨습니다. 제가 잘 아는 분 중에 여행을 하면 잠은 조금 덜 비싼 곳에서 자지만은 그 대신 여러 가지 음식을 맛보며 즐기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말을 빌린다면 한 끼니의 훌륭한 음식은 허기를 채우는 수단 그 이상으로 먹는 사람의 혀와 코와 눈까지도 즐겁게 하려고 요리사가 정성을 쏟은 예술품이라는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근래 와서 그분이 마음 아파하는 것은 음식을 먹으면서 그 속에 무엇이 들어있으며 건강에 좋은 것인지 식재료를 어디에서 생산한 것인지를 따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실로 음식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다른 사회적 활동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숭고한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으며, 나아가서는 같은 식탁에 앉은 사람들 사이에 관계를 만들게 되는 특별한 의미가 그 속에 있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사이는 한국에서 방영되는 연속극을 보면 언제 밥이나 같이 먹읍시다 라는 대사를 자주 듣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 표현 자체가 오래전에 한국을 떠나 근래 새로 생겨난 한국 문화에 익숙하지 못한 저 같은 사람에게는 밥이나 같이 먹자는 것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옛날 같으면 먹을 것이 충분치를 못해서 끼니를 굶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던 시절에는 밥을 먹었느냐고 하는 것이 정중한 인사말을 대신하던 때도 있었지만은, 지금이야 밥이나 같이 먹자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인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먹는다고 하는 것, 그것도 군것질이 아닌 때가 되어서 끼니를 챙긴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아주 중요한 몫을 차지하는 일종의 거룩한 행위이며 의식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우리가 한국을 떠날 때만 해도 한국 교회들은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나 교회에서 교인들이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요사이는 주일 예배 후에 식사를 하지 않는 한국 사람들의 교회는 찾아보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런 교회의 변화는 아주 자연스럽고 바람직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같이 한 상에서 음식을 나눈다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세상에 계실 때 그분이 하셨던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죄인들과 같이 먹고 마셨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그가 먹고 마시는 것을 탐하는 사람이라는 비난도 받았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같은 밥상에 둘러앉아서 음식을 나눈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주는 것인지 잘 아시는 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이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종교적이고 민족적인 절기가 있는데, 이 유월절의 클라이막스는 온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나누게 되는 유월절 식사였습니다. 유월절 식사는 노예처럼 천대받던 생활을 청산하고 이집트를 떠날 때 그곳에서 마지막으로 급하게 먹었던 식사를 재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날을 기억하며 이를 통하여서 자기들을 이집트에서 구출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을 신은 채 쓴나물을 곁들여서 구운 양고기를 효소를 넣지 않고 구운 빵과 함께 먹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특별한 유월절 음식이 모세를 통하여 펼치셨던 하나님의 구출작전을 기념하는 행사가 되어서 자손 대대로 전하여졌던 것입니다. 유대 사람들은 지금도 유월절이 되면 뒤뜰에 천막을 치고 하루 저녁을 그곳에서 지내는 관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조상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기적 같은 큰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민족을 해방시켜 주셨던 의미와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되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유월절 식사는 일상의 보통 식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을 위하여 계획하고 계시는 일들의 의미를 되새기는 상징적인 식사인 것입니다. 나아가서는 이 한 끼의 유월절 식사는 하나의 예배이며 종교적인 의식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의 식탁을 통하여서 진정한 유대인이 된다고도 말합니다. 나는 유대인들의 유월절을 되새겨보면서 우리 민족이 참으로 어려웠던 육이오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날은 민족적인 비극이 시작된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때의 세대들이 뒤안길로 사라지면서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형편이 좀 나아져서 잘 살게 되었어도 그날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려웠던 그날들을 되새길 수 있는 행사를 만들어서 우리의 후손들도 그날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르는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사도 쓴나물을 곁들여 구운 양고기와 효소를 넣지 않고 구운 빵과 포도주였다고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유월절 음식을 제자들과 나누면서 오래전에 있었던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구출작전을 다시 기억하면서 죄와 해방에서 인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새로운 구출작전을 마음에 그리고 계셨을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주님의 성찬에 참여한다고 하는 것은 유월절의 백성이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처럼 기독교인들도 같은 빵을 떼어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이 인류를 멸망에서 구출하기 위하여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룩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되새기게 되는 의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주님의 식탁에 둘러앉아서 빵과 잔을 나눈다고 하는 것은 그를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명하신 성례이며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인류 구원에 참여하겠다는 다짐이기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작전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사건이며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먹고 마시며 기념하는 것은 그저 단순히 그때의 사건을 잊지 않고 기억하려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역사적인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오늘 우리가 몸소 다시 경험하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찬에서 나누는 빵과 잔과 그리고 서로 간의 사귐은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우리가 누군가를 다시 상기하게 해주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배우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참여하는 성찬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믿음이라는 여정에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실 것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은 교회에서 행하는 가장 엄숙하고 의미 있는 예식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그들이 만날 때마다 각자 음식을 가지고 와서 서로 나누었다고 전합니다. 말하자면 초대교회의 성찬은 생활의 일부분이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 후반절을 보면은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유월절 음식을 나누면서 자기를 기억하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잊지 말고 대대손손이 기억하라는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전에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기 위하여 멜번에 왔던 학생이 성찬이 있은 다음에 목사실로 저를 찾아와서는 조심스럽게 이런 질문 겸 자기의 감정을 들려준 일이 있었습니다. 자기는 성찬을 집례하는 목사님들이 빵은 우리가 나누는 예수님의 살이며 잔은 우리가 나누는 예수님의 피라는 표현 때문에 성찬에 참여하면서도 거부 반응 같은 것을 느낀다면서 다른 표현은 없느냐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냥 미소를 지으면서 생각해 보자고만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 후부터 나는 성찬의 의미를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표현보다는 세상을 구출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는 다짐 쪽에 둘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의 젊은 세대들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계속해서 희생양을 제사하는 것으로 설명한다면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직도 목회 일선에 있을 때 우리 교회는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나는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나이가 들면서 두려워지는 것은 자기 앞에 놓여있는 죽음이 아니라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곧 잊혀지지나 않을까 하는 걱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찬의 깊은 의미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사건은 인류를 악에서 구출하기 위한 사건이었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한 것입니다. 행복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마음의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행복하여지기 위하여서 많은 것을 갖고 싶어 합니다. 이것은 많은 것을 갖게 되면 행복해진다고 세상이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물질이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지만은 실제로 사람들이 쫓는 것은 물질이라기보다는 그것들을 가졌을 때 그 마음의 상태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고 있는 행복해질 수 있는 또 하나의 여건은 다른 누구인가가 나를 오래오래 기억해 주는 것입니다. 성찬은 기억하기 위한 식탁입니다. 내가 근래 들어 하나님께 구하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아는 모든 분들은 그날까지 맑은 기억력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같이 생각을 나누는 여러분들도 내 작은 기도 속에 포함되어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